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6.12 첫 미북 정상회담에서 완전한 비핵화 CVID와 완전한 체제보장 CBIG를 맞교환하는 빅딜을 타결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백악관, 국무부, CIA 등 세계 채널을 총동원해 북한의 counterpart들과 실무협상을 벌이고 있어 6.12 첫 미북 정상회담이 예정대로 개최되고 빅딜 합의까지 타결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정상회담 협의가 진전됨에 따라 당초 29일 새로 부과하려던 35곳에 대한 대북 제재를 무기한 연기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세계 채널 가운데 판문점 북측 지역인 통일각에서 사흘간 열리고 있는 성김대사와 최선희 외무성 부상의 실무협상에서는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를 늦어도 2년 안에 완료하는 대신에 미국은 완전한 체제 보장을 해주는 등의 구체적인 이행 로드맵을 집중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지난주 상원 외교위 청문회에서 북한이 완전하고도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CVID를 이행하면 미국도 똑같이 완전하고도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체제 보장 CBIG를 해주게 될 것으로 밝혔습니다.
He and I spoke about what assurances were going to be provided to him. These were assurances that would clearly have to be capable in the same way that we're demanding a permanent, irreversible denuclearization, verifiable denuclearization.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방법과 수준은 똑같고 북한은 비핵화, 미국은 체제 보장을 맞교환한다는 뜻입니다. 미국은 적대정책 금지와 불공격, 불침공, 수교, 평화협정 체결 등으로 체제를 보장하되 이란 핵협정과는 달리 쉽게 번복하지 못하도록 미북 합의를 조약처럼 상원의 비준 동의를 받겠다는 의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It is our intention to achieve an agreement that would be put before the United States Senate. That's our goal.
미국 상원의 비준 동의는 100명 중 3분의 2인 67명의 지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나 그만큼 쉽게 번복시킬 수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란 핵합의는 오바마 전 대통령이 상원의 비준 동의를 받지 않아 트럼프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탈퇴를 선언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과 북한은 실무협상 결과를 토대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김영철 통일전선부장이 6월 초에 제3국에서 만나 최종 조율을 마치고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역사적인 첫 정상회담을 갖고 빅딜 합의까지 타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